네, 안녕하세요 고객님. 일단 오늘 같이 보실 영상은 TS600 QR 레버 교체하는 거예요. 이걸 사용하시다 보면 이제 QR 레버가 헐거워지거나 부분이 구부러져서 꽉 잠가도 잠기지 않거나 하시는 분이 계신데, 이제 이 QR 레버를 교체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QR 레버를 교체하려면 <clears throat> 이 I바를 밖으로 분리하셔야 되는데, 이제 일단 분리하는 방법은 먼저 양쪽의 핸들을 먼저 탈거하실 거예요. 일단 4mm 육각 렌치로 양쪽을 잡고 풀어주세요. 풀어주시면 이렇게 한쪽은 볼트로 되어 있고요. 한쪽은 이런 긴 너트로 잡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양쪽을 모두 풀어주시고요. 양쪽을 모두 풀어주시고 핸들과 이 스템을 분리를 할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후에 QR 레버를 풀어주시고요. QR 레버를 위쪽으로 끄집어 내주셔야 되는데, 여기도 보시면 작은 무볼트가 하나 꼽혀 있어요. 그것도 육각인데, 육각 중에 가장 작은 2mm를 사용해서 분리를 하실 거예요. 요거를 다 푸실 필요는 없고요. 조금만 빼주시면은 이렇게 움직이기 됩니다. 이거 이렇게 사용을 해서 뽑아주세요. 뽑아주시고 QR 레버를 빼시고요. 저희 부품센터에 이 QR 레버를 요청하시면 QR 레버가 고객님한테 이제 배송이 되고요. 그걸 받으셨으면 다시 분해한 것과 역순으로 새 QR 레버를 꼽아주시고요. 다시 맞게 넣어주세요. 넣어주실 때 여기 보시면 QR 레버에 홈이 있는데 마찬가지로 핸들 튜브에도 홈이 있어요. 맞는 홈 쪽으로 끼워야 되니까 잘 홈에 맞게 잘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I바를 다시 체결해 주실 거예요. I바에도 마찬가지로 이런 홈이 있으니까 홈에 맞춰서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다시 저기 잠갔던 볼트를 채워주시고요. 이 볼트를 채우는 거는 앞에 볼트가 아니라 뒤에 볼트를 채움으로써 QR 레버가 잘 움직이지 않게 도와주는 역할을 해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넣어주시고요. 지금 이 상태에서 여기에도 무브 볼트가 있는데 이 볼트 또한 더 이상 들어가지 않게 고정을 시켜주는 거예요. 만약에 난 더 넣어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무브 볼트를 깊이 넣어주시면 들어가게 되고요. 이 깊이로, 이 높이로 고정을 시키겠다 하시는 분은 조금 빼서 들어가지 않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QR 레버 교체가 완료된 거고요. 이렇게 해서 QR 레버를 꽉 잠가 주시고요. 이렇게 되면 더 이상 들어가지 않고 움직이지 않는 QR 레버가 되니까 새 QR 레버를 이렇게 해서 교체하게 됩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뽑았던 핸들은 다시 원위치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아까 저희가 뽑았던 이 볼트와 샤프트를 이용해서 다시 체결을 해주실 거예요. 체결을 해주실 때 이게 지금 샤프트가 들어가는 구멍을 잘 맞춰야 되기 때문에 잘 보시고 끼우시면 무리 없이 체결이 가능하실 겁니다. 다시 볼트를 샤프트와 체결해 주시고요. 나머지 이 샤프트 하나도 마찬가지로 홈에 맞게 잘 해서 체결해 주시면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만약에 QR 레버가 망가지셨다면 영상을 보고 한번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